안녕하세요. 신한마이카 삼 년 연속 최우수 딜러 카솔루션 이원학입니다. 오늘은 요 앞에 보이는 요 스타렉스 차량을 매입을 하러 왔는데요. 요즘에는 차량을 판매할 때 뭐 헤이딜러나 혹은 뭐 에스케이엔카나 어쨌든 어 경매를 통해서 많이 올리시잖아요. 근데 실제로 저희가 차량을 매입하기 위해서 가보면 올려주신 거랑 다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스타렉스 차량도 외판도 하나도 없다고 올려주시고 사고도 하나도 없다고 올려주셨어요. 근데 실제로 와서 보니까 지금 이쪽에 이렇게 뒤쪽 판넬 어, 교환, 백판넬 교환으로 요거는 이제 사고차로 들어갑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어, 트렁크도 교체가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뭐 이것뿐만 아니라 지금 보면 외판도 없다고 올려주셨는데 이런 자잘한 기스도 올려주셔야 되거든요. 지금 보면 여기도 하나 있고 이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이쪽에도 보면 범퍼도 깨져 있고요. 문짝도 이렇게 다 기스돼 있고 다 외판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밑에 보면 쿼터 패널도 이렇게 찌그러져 있고요. 근데 이건 둘째치고 지금 제일 또 심각한 게 뭐냐면 누유가 다 누유예요. 네. 냉각수 라인부터 해서 헤드까지 지금 전체 다 누유가 상당히 진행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올려주시면 사실 저희는 어, 매입하기도 어렵고요. 하, 약간 헛수고한 거죠.
야, 그리고 이거 몇 밴이야?
음, 오밴.
오 밴이야? 야, 근데 이거
의자는 근데 따로 빼놓으셨대.
빼놓은 건 빼놓은 건 빼놓은 건데 적벽을 털었어.
어, 그것도 다 있으시대.
있으신데?
음, 이렇게 보시면 하, 기름이 새가지고 하, 너무 심각합니다, 이 차량은. 그럼 이제
벽을 털었냐?
저희가 이렇게 매입을 하러 오면 이런 경우들이 상당히 많아요. 약간 헛수고하는 경우들이 좀 많거든요. 근데 고객님들께서 차량을 올리실 때 이런 부분도 굉장히 꼼꼼하게 보시고 올리셔야 딜러들이 방문했을 때 감가를 안 당합니다. 어, 외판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작은 것들도 어, 하나하나 다 올리셔야 돼요. 그래야 감가를 안 당하고, 휠도 마찬가지입니다. 휠도 작은 기스가 있다면 그것도 다 올리셔야 되고, 타이어 상태, 그리고 어, 저희가 방문하다 보면 제일 많은 게 누유예요. 어, 그런 누유도 있는지 혹시라도 있으면 있다고 써놓으시는 게 감가를 안 당하는데 굉장히 어, 큰 요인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그리고 사고, 이 차량도 완전 무사고라고 올렸는데 실제로 이렇게 방문해 보면 사고가 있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그런 부분도 좀 꼼꼼하게 올리셔서 어, 최대한 높은 금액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도 어, 헛수고를 하고 가야 될 것 같네요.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까맣네.